보통은 그라인더와 가까운 쪽에 그룹 헤드를 많이 사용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그 그룹 헤드의 스케일이 낄 확률이 높다는 거고 유량이 바뀔 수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아무리 동일한 커피를 쓰고 다른 변수들을 아무리 동일하게 했다고 하더라도 이 초당 유량이 달라지면 커피 맛이 달라질 수 있다는 얘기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치훈입니다. 갑자기 커피 맛이 달라졌다고 느끼시나요? 아니면은 아무리 똑같이 추출을 하더라도 양쪽 그룹 헤드에서 추출하는 커피 맛이 달라서 고민하고 있으시진 않으세요? 그 이유에 대한 원인이 커피가 아닐 수가 있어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은 분명히 여러분들이 카페를 운영하시는 데 도움이 되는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으시고요. 더 좋은 커피를 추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확신을 해요. 제가 방문했던 카페들이 굉장히 많은데 작년에만 한 100개 매장이 넘게 되니까요. 제가 그렇게 방문을 하면은 꼭 제일 처음 확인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유량이에요. 저는 방문을 하면은 그룹 헤드에 있는 초당 유량을 측정을 하는데요. 자, 어떻게 측정을 하는지 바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보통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머신은 그룹 헤드가 두 개만 달려있는 two group machine이 있을 거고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그룹 헤드가 3개 달려있는 3 그룹 머신이 있겠죠. 이 그룹 헤드가 일정량의 물을 내리고 있는지 측정을 해보는데요. 왜냐하면은 그 그룹 헤드에 나오는 이 유량이 다르다면은 두 그룹의 커피 맛 또한 다를 거기 때문이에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거를 모르시고 아무리 다른 추출 변수들, 물의 온도가 달라졌는지, 압력이 달라졌는지, 분쇄도가 달라졌는지 이런 부분에서 원인을 찾으셔도 커피 맛이 달라지는 원인을 못 찾으실 수 있어요. 자, 어떻게 재냐면요. 이렇게 물을 틀면은 그룹 헤드에서 물이 나오겠죠? 이렇게 틀어서 10초간 이 그룹 헤드에서 나오는 유량을 재주는 거예요. 근데 이거 그룹 헤드를 쓰지 않고 있다가 틀어주면은 아무래도 유량이 적을 수밖에 없어요. 안에 샤워 스크린이라든지 디퓨저라든지 물을 안 쓰다가 쓰면은 그 안에 있는 부품들의 물이 고이거나 유량이 충분히 나오지 않기 때문에 처음에는 몇 초간 물을 빼주고요. 자, 이렇게 빼주고, 자, 0점을 맞춘 다음에 물을 틀어줄게요. 자, 이렇게 틀어주면은 물이 나오게 되고요. 자, 이제 10초가 됐을 때 딱 꺼주는 거예요. 지금 약 99g 정도 나왔죠. 그러면 초당 유량은 한 10g 정도 나오고 있는 거겠죠. 이 그룹 헤드에서. 자, 그러면 이 그룹 헤드에서 한번 유량을 재보고 다시 다른 한쪽 그룹 헤드에 있는 유량을 재는 거예요. 물을 버려주고요. 이 그룹 헤드도 마찬가지로 한동안 쓰지 않고 있었으니까 물을 한번 틀어줄게요. 물을 한번 틀어줬다가 자, 꺼주시고요. 0점 잡아주시고 자, 틀어줄게요. 이렇게 틀어서 초당 유량을 재는 거예요. 자, 10초가 되면은 꺼줄게요. 자, 지금 이 그룹 같은 경우에는 한 117g 정도의 물이 나왔네요. 자, 이러면 지금 이쪽 그룹 헤드랑은 조금 다른 유량이 나왔는데 한 번 더 측정을 해볼게요. 자, 재차 재봐도 이쪽 그룹 헤드의 물량이 좀 많은 거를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이제 나머지 그룹 하나를 한번 재볼게요. 자, 이 그룹도 마찬가지로 일단 물을 먼저 빼주고요. 자, 충분히 빼준 후에 0점 잡아주고 이 그룹 헤드도 10초간 유량을 재줄게요. 자, 한 93g 정도 나왔네요. 한 초당 9g이죠. 자, 다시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자, 이번에도 10초 틀었을 때 한 90g 정도 나왔네요. 한 초당 9g 정도. 이 두 그룹의 유량의 편차는 없었는데 이 그룹의 유량의 편차는 한 20g에서 30g 정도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러면은 이 그룹에서 추출하는 커피의 맛과 이 두 그룹에서 추출하는 커피의 맛이 미세하게 다를 수도 있다는 거죠. 이렇게 유량의 차이가 다른 거 확인하셨죠? 제가 보통 매장을 가서 이렇게 10초간 유량을 재보면은 평균적으로는 초당 6g에서 한 15g 정도가 나오고요. 자, 이 유량이 어떻게 커피 맛에 영향을 주냐면요. 자, 여러분들이 에스프레소를 추출을 하실 때 버튼을 누르자마자 바로 9바의 압력이 걸리는 게 아니라 이 바스켓 안에 물이 가득 차는 순간, 그 순간부터 압이 걸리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유량이 많다는 거는 그만큼 이 바스켓 안에 압이 걸리는 시간이 더 빨라진다는 얘기고요. 유량이 적다는 거는 그만큼 압이 걸리기까지의 시간이 더 길어진다는 얘기예요. 유량이 작았을 때는 압이 걸리기 전에 뜨거운 물이 이 커피와 만나는 시간이 더 길어질 수 있다는 거고, 유량이 지나치게 많게 되면은 차마 이 안에 있는 커피 원두들이 추출을 준비를 하지 못한 후 압이 걸리는 거기 때문에 커피 안에 있는 성분들을 충분히 가지고 나오지 못하는 결과로 이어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하이엔드 머신들은 이 초당 유량이 조금 낮은 편이고요.
저가형이라든지 일반적인 중저가형 머신들은 이 초당 유량이 하이엔드 머신보다는 조금 높은 경향을 보이고요. 저는 이 초당 유량이 한 200g 정도까지 되는 머신도 봤는데 그 머신에서는 라이트 로스팅된 콩들을 녹일 수가 없었어요. 동일한 세팅 값으로 추출을 했을 때 부정적인 뉘앙스들이 많이 나왔어요. enzymatic 계열의 밝은 뉘앙스들이 나와야 되는 커피들이 흑향이라든지 스모키해지는 그런 뉘앙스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 머신의 초당 유량을 재봤더니 20g 가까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10초간 한 200g 가까이 되는 물량이 나오는 거죠. 그렇게 유량이 많다 보니까 압이 걸리는 시간이 그만큼 많이 빨라지는 거고, 추출 속도가 빨라지다 보니까 미처 그 커피를 녹일 수 있는 시간이 적어지는 거죠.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은 약배전된 콩들은 조직 자체가, 밀도 자체가 높기 때문에 이 콩들을 녹이려면은 물과 커피와 만나는 시간을 충분하게 확보를 해줘야 돼요. 추출 시간이 너무 빨라지다 보면은 커피를 충분히 녹일 수 없게 돼요. 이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될 거는 초당 유량, 이 그룹 헤드 간의 유량이 달라지게 되면은 커피 맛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동일한 커피를 쓰고 다른 변수들을 아무리 동일하게 했다고 하더라도 이 초당 유량이 달라지면 커피 맛이 달라질 수 있다는 얘기죠. 지금처럼 유량이 10g에서 한 20g 정도의 차이가 나는 거는 결과물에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진 않아요. 근데 초당 한 5g, 그러니까 10초간 50g 차이가 나는 머신들도 봤거든요. 자, 보통 이 문제는 왜 생기냐면은 머신 안에 있는 지글러와 솔라노이드 밸브라는 부품이 있어요. 이 두 가지 부품에서 문제가 생겼을 확률이 높은데요. 지글러는 펌프에서 이 그룹 헤드에 나오기 전에 유량을 조절해주는 부품이에요. 머신이 오래돼서 그 부품 사이에 스케일이 끼거나 부품에 문제가 생겼다면은 지글러가 제 역할을 못해서 유량이 변하게 되죠. 솔라노이드 밸브 또한 이 머신 안에 뜨거운 물과 찬물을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부품인데요. 솔라노이드 밸브에 문제가 생겼을 때도 이 유량이 바뀔 수가 있고요. 보통은 그라인더와 가까운 쪽에 그룹 헤드를 많이 사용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그 그룹 헤드에 스케일이 낄 확률이 높다는 거고 유량이 바뀔 수가 있다는 거죠. 그라인더가 왼쪽에 있으면 왼쪽에 있는 그룹 헤드를 더 많이 사용하게 되고요. 그라인더가 오른쪽에 있으면 오른쪽에 있는 그룹 헤드를 더 많이 사용하게 돼요. 왜냐면은 동선이 가깝기 때문에 그만큼 편해서 무의식적으로 그 그룹 헤드를 많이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꾸 의식적으로 그룹 헤드를 나눠서 추출을 해주시면은 가장 좋아요. 그래서 보통 유량이 지나치게 줄어든 그룹 헤드를 보면은 이 그라인더와 가까운 쪽에 그룹 헤드가 문제가 생길 확률이 많아져요. 자, 그래서 이 문제 해결법은 지글러에 문제가 생겼는지 스케일이 너무 많이 끼지 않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점검을 받으시면 되고요. 스스로 바꾸실 수 있는데 아무래도 조금 위험하다 보니까 머신 업체에 연락을 하셔서 그룹 헤드의 유량이 너무 다르다, 점검 한번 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시면 돼요. 그룹 헤드의 유량이 다르다고 해서 바로 점검을 받지 마시고요.
에스프레소를 드셔보시면서 맛이 너무 확연히 다르다, 이런 정도면은 점검을 한번 받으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리고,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다른 변수들이 똑같아도 이 유량에 따라서 커피 맛이 달라질 수 있다, 이 부분을 강조를 해드리고 싶었고요. 여러분들도 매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한번 가보셔서 이 그룹 헤드 간의 유량을 한번 측정을 해보시고 비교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잘 설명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저는 또 다음번에 다른 커피에 관련된 유익한 컨텐츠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Only be swimming in the deep river.
감사합니다.
I'm a love giver, love giver. Searching for glory, I'm a strong winner. Throw me the ball 'cause I'm a hard hitter. Only be swimming in the deep.